오늘 주제는 북한 우리에 갇힌 지지자들입니다. 이찍 모질이 아재들 보면 가끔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 우리나라 편 안 들고 북한 편 드는 사람이 이해가 안 간다. 그리고 이런 글에 다들 공감 버튼을 누릅니다. 이런 공감 버튼이 많이 눌려져 있어서 제가 황당해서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이걸 보면 참 지지자들 수준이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절대 선은 없고 절대 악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니까 무조건 우리 편 들어야 한다는 논리는 이성을 거부하고 정의와 공정을 거스르는 말이지요. 결국 저 말 자체가 스스로 부정함을 뜻하는 누워서 침뱉기이지요. 그러니 북한 선원 열여섯 명 살인마를 북한으로 돌려보냈다고 언론 플레이하는 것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속는 수준이겠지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 북한 주민을 죽였다 칩시다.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우리 대통령 편 들어야 하나요? 북한 김정일이 우리나라에 쌀 지원을 했다 치면 우리는 우리가 아니니까 욕해야 하나요? 아니지요. 판단은 우리라기보단 행위 그 자체를 평가해야 맞는 것이지요. 행위를 그 자체를 판단할 때 우리 쪽 시야로 바라볼 것이냐 아니면 상대 쪽 시야에서 바라볼 것이냐의 차이가 있을 때 여러 가지를 종합하여 어, 우리 쪽의 시야로 보는 게 맞지만 그냥 맹목적으로 우리 편 드는 것이 옳은 일이고 북한 편 드는 일은 빨갱이니 간첩이다 이런 논리는 너무나 어리석은 생각이기 때문에 제발 이런 말 좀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저런 식으로 사고하는 사람 만나면 무지함에 화가 납니다. 어, 저런 사람들 대부분이 북한 뉴스만 내보내면 환장해서 빨갱이거리면서 이찍하고 욕할 사람들이겠지요. 역지사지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아마도 저런 식으로 생각하겠지요. 첫째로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최초에 저렇게 인식과 판단을 하고, 둘째로 지능이 부족해서 저런 판단을 벗어나질 못하죠. 이런 분들은 현실에서 뭐 고집불통 소리를 듣고 살고 있을 겁니다. 진상 소리도 들 것이고요. 이런 분들에게는 어, 역, 역지사지가 약입니다. 매일 역지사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나라가 참 시끄럽지요. 끝까지 우리에 갇힌 이찍 개돼지로 남고 싶지 않다면 반성하고 왜 그런 투표를 했는지 스스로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아니지. 솔직히 지금 이찍한 지능으론 스스로 고칠 지능이 안 되니 그냥 자식들이 하던 대로 투표하세요. 자식들도 못 믿는 사람들은 그냥 빨리 뭐 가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